2025년 11월 21일 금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T의 본문은 사도행전 28장 11절에서 22절의 말씀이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읽을 말씀은 18절, 19절 말씀입니다. 로마인은 나를 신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유대인들이 반대하기로 내가 마지 못하여 가이사에게 상소함이요 내 민족을 고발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사도행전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QT를 나누고 싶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 복음을 들고 오늘 하루를 비추며 살아내시길 응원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의 마지막 QT입니다. 큐티인 책 상으로는 내일까지지만 뉴송와이 온라인 QT는 오늘로 사도행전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9월 1일부터 쉬지 않고 두 달하고 21일 동안 사도행전을 보며 복음이 가진 힘과 복음의 지속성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부디 우리도 베드로처럼 바울처럼 복음을 들고 오늘 하루를 비추며 살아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도행전은 열린 결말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면서 바울의 죽음, 그의 이야기를 끝맺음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살아서 계속 전파되어 가는 것에 초점을 두면서 사도행전은 열린 결말로 마무리가 되죠. 그렇게 사도행전의 주인공이 복음을 가진 베드로와 바울과 같은 메신저가 아니라 복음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임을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러한 삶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의 주체가 아니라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인생을 살며 복음을 내 온몸으로 나타내며 전할 수 있기를 아주 간절히 바랍니다. 다시 오늘 본문 말씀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저는 오늘 QT 본문을 보면서 눈에 들어오는 대비되는 두 무리가 보였습니다. 이방인인 로마인들과 바울과의 동족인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오늘 QT 본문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로마인은 나를 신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유대인들이 반대하기로 내가 마지못하여 가이사에게 상소함이요 내 민족을 고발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아멘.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잡혔을 때 로마인들은 바울을 석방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그에 반대하며 바울을 죽이고자 했죠. 제가 이번 학기에 요한복음 수업을 영어로 듣고 있습니다. 그 수업 제목은 Gospel of John이라고 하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어제 수업에서 요한복음 18장 19장을 살펴보는데 비슷한 장면이 나왔습니다. 예수님을 어떻게든 구해보려고 애쓰던 로마 사람 본디오 빌라도와 예수님을 어떻게든 죽이려 했던 유대인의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 두 무리, 물론 사람은 다르지만 비슷한 이 두 무리를 오늘 큐티에서 또 마주하면서 우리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 하는 고민을 하게 되었고, 그 고민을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울려 퍼지는 복음의 메시지에 자신들의 지혜와 철학과 사상을 담아 바울 또 예수님을 대적했던 유대인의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복음이라는 말이 우리에게는 익숙하고 좀 당연한 말처럼 들릴 수 있지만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이교도적일 수 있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복음이 또 복음을 전파하는 이들이 마음에 들지 않았고 미움은 점점 살인의 옷을 입으며 모욕, 비방, 폭행, 누명으로 이어졌고 결국 살인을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여러분? 말씀이 선포될 때에 나와 맞지 않는 말씀이라고, 나와 맞지 않는 나눔이라고, 나와 맞지 않는 묵상이라고 생각하면서 선포되어지는 복음과 선포하고 있는 메신저를 반대하거나 배척하지는 않고 있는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은 뉴송와이 안에서도 지속적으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주일 말씀, 매일 아침 Q.T 말씀, 리더들에게는 LT 말씀, 단선팀에게는 단선팀 예배, 또 신앙초 1대1 제자 양육 등 다양한 모습으로 복음은 우리의 삶에 외쳐지고 있습니다. 듣는 우리는 정말 유대인의 무리와 같이 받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불쾌감, 불편함, 싫음, 그 감정이 복음을 향해서 또 복음을 전하는 리더들을 향해서 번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선포되어지는 복음 앞에 차라리 싫다고 힘들다고 어렵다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로 씨름하며 그 복음을 조금이라도 삶에서 붙잡고 소화해낼 수 있는 믿음 있는 공동체 뉴송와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두 번째입니다. 복음을 잘 몰라서 혹은 큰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석방하려고 애쓰던 로마인들이 있었습니다. 잘 생각해보면 그들이 유대인들보다 낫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깊게 들여다보면 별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복음이 큰 문제가 아니라고 치부했기 때문에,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라고 여겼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할 수 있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도 때론 이런 모습이지는 않나요? 말씀을 듣는 자세와 태도가 아무 관심 없던 로마인들과 피차 일반이지는 않나요? 매주 말씀을 듣지만 그냥 흘려버리고 매일 큐티를 하지만 그냥 의무감으로 대충대충 하는 모습, 전혀 감동도 없고 관심도 없이 지나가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아봅시다.
유대인들처럼 화내고 죽이려는 마음은 없을지 몰라도 냉랭하게 차가워진 심령에 복음이 불붙일 자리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다시 말씀 앞에 나와 뜨거움을 달라고, 그 뜨거움을 가지고 말씀을 바라볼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복음, 나와 상관없는 이야기가 아니라 나를 향한, 나를 사랑한 하나님의 말도 안 되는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보잘것없고 희망도 소망도 없는 우리와 함께 하려고 이루신 그 일, 듣지도 보지도 못하는 나에게 어떻게든 사랑한다고 표현하시려고 발버둥 치시는 하나님의 러브스토리가 바로 복음입니다. 부디 우리가 우리를 미치도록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음을 로마인들과 같이 차갑게 대하지 않기를 간절히 권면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도행전 28장 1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아멘. 로마로 향하고 있던 바울은 로마에 거의 다 와갈 때쯤 로마 교회의 형제들의 마중을 받습니다. 방금 읽은 본문의 압비오 광장은 로마에서 50에서 70km 떨어져 있는 곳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마의 형제들은 바울을 맞으러 상당한 거리를 걸어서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고 담대한 마음과 큰 위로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로마의 공동체를 통해서 엄청난 고생을 하며 로마로 온 바울을 맞아주셨고 죽음으로 지금도 한 발자국씩 더 나아가고 있는 바울의 인생을 격려하시고 위로하셨습니다. 이들은 모두 복음을 받아들이고 복음을 살아내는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복음을 가진 우리의 인생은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부디 우리 모두가 바울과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또 서로 함께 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물마중을 나아가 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걸어주길 바랍니다. 혼자가 아니라고 말해주며 동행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복음으로 인하여 하나 되어 서로 동행하고 동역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바울의 모습일 수도 있고 로마 교회의 모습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바울의 모습일 때도 있고 로마 형제들의 모습일 때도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위로받을 때가 있고 때로는 위로해 주어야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동역하고 동행하며 서로의 힘이 되어주는 것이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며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에 우리가 함께 기억했으면 좋겠는 변하지 않는 한 가지가 있다면 오늘 Q.T 제목처럼 사도행전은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설령 지금 우리의 모습이 유대인의 모습과 같다고 하더라도, 혹여 무관심한 로마인들의 모습이라고 하더라도 결단하고 다시 한번 선택하길 원합니다. 바울과 함께한 로마 형제들의 모습을 닮아가겠다고, 그렇게 끝나지 않은 사도들의 행전을 나도 하나님의 사랑이 깃든 복음을 들고 부족하지만 조금씩 써내려가 보겠다고 다짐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을 결단하고 동행함으로 서로의 형제 자매가 되어주는 우리 뉴송와이를 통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서로에게, 우리에게 큰 위로와 격려를 주시며 사도행전을 이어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 복음 앞에 비추어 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깃든 그 복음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 사랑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나도록 우리를 드리겠습니다. 뉴송와이를 통하여 아직 끝나지 않은 사도행전을 써내려가 주시길 기도드립니다. 복음의 주인 되시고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